비트모빅, 기업형 블록체인의 해답이 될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비트모빅이 지향하는 기업형 블록체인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비트코인이 세상에 나온 지 십오 년이 지난 지금 블록체인은 여전히 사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로 주목받고 있죠. 그런데 이상하죠? 사람들은 암호화폐에 관심은 많지만 정작 실생활에 쓰이는 블록체인 기술은 거의 못 봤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간 많은 프로젝트들이 시세 차익에만 몰두하고 기술은 뒷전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투기성 열풍은 블록체인 기술의 신뢰를 떨어뜨렸고 기업과 정부도 쉽게 접근하지 못했죠. 사실 블록체인은 초창기 인터넷처럼 혁신적인 기술이에요. 계약, 자산, 금융, 신원인증까지 디지털 세계의 기반 인프라로 자리 잡을 수 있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기업이 블록체인을 진짜 활용하려면 그 장부의 기반이 되는 mainnet, 즉 자체 블록체인 네트워크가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기서 과거 사례 하나! 아이비엠과 머스크가 만든 트레이드렌즈 기억하시나요? 해운 물류 전 과정을 블록체인으로 실시간 추적하던 멋진 프로젝트였죠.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결국 문을 닫았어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코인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참여 기업들은 수익 없이 노드만 운영해야 했고 결국 네트워크 안정성이 떨어지면서 사업이 끝나버린 거죠. 이제 비트모빅으로 돌아와 볼게요. 비트모빅은 이 문제를 정면으로 해결하고자 합니다. 창시자인 오태민 교수님은 무려 천사백만 개의 비트모빅 코인을 미디어 기업, 대학, 아이티 기업 등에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요. 이들이 비트모빅 mainnet에 참여해서 생태계를 확장할 수 있게 말이죠. 기업은 블록체인 기술을 자유롭게 활용하고 비트모빅의 가치가 올라가면 자산 증식의 이익도 함께 얻는 구조예요. 엔에프티, 팬토큰, 금융결제망, 신원 인증까지 비트모빅 mainnet 위에서 구축할 수 있다면 세계 최대의 무역금융 네트워크도 꿈이 아니겠죠? 결론은 이거예요. 비트모빅은 코인 기반 생태계를 갖춘 실제 사용 가능한 기업형 블록체인 인프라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다가올 메타버스 세상에서 중앙에 설 수 있는 가능성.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